이 시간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투표하셨는지요? 네. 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위해서 또 우리가 또 기도했고, 아마도 후보자가 3월 21일에 등록을 하고 본격적인 선거운동 기간이 한 13일 정도, 3월 28일부터 어제까지 3월 9일까지, 4월 9일까지죠. 4월 9일까지 총 한 13일 정도 이렇게 되어졌던 것 같습니다. 이때 자신을 어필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을 봤는데요. 이렇게 흔들면서 사거리에 나가보니까 찍어달라고 그렇게 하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학교 앞에 나오셔가지고 전단지 나누면서 이렇게 고개를 조아리면서 인사하시는 그런 장면도 보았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후보자는 탈진이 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치열한 그런 싸움 아닌 싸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노래도 틀고요. 마지막까지 한 표라도 얻기 위해서 유세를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이 아마 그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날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나 실상은 오늘 이후 그들이 이제 뽑힌 그 당선자들이 어떻게 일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순절 열심히 하나님 말씀 보며 필사도 하고 또 새벽 기도도 나오고 하나님과 더 친밀하고자 이렇게 노력하고 애썼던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시면은, 아, 정말 내가 이번에는 열심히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인데요. 근데 정작 그 사순절이 지난 이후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그 부활주일, 그 예수님의 소망과 그 기쁨이 가득 넘쳤던 그 부활주일이 단 하루로 그쳤다면 그것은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실상은 그 하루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의 삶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또 그 부활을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전파하여야 하는 그런 새로운 삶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부활절 이후부터 오순절에 이르기까지 50일 그 기간을 기쁨의 50일이다 이렇게 여기고 우리는 그 절기를 살아가는데, 그냥 어떤 이들은 그냥 단 하루의 그 부활절에 기쁨만 누린 채 살아가기도 한다라는 거죠. 오늘은 부활절이 지난 열흘째 되는 두 번째 주일에 두 번째 주간을 보내고 있는 그 가운데 있습니다. 어떠한 분들은 이 두 번째 주간을 도마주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기도 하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말씀, 도마의 의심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이 되었을 때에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무서웠기 때문에. 그래서 은밀한 곳에 모여가지고 그곳에서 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근데 이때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문을 다 걸어 잠궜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나타나신 거예요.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평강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과 함께 손과 옆구리를 보면서 확인하고 제자들은 기뻐했습니다. 그 두려움에 놓였던 그 제자들은 세상에 파송되기를 기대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격려를 받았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가운데 한 명이 없었습니다. 바로 오늘의 이야기의 주인공이었던 도마가 그 자리에 없던 까닭에 이 부활의 소식을 믿지 않았고, 그리고 또 오늘 본문을 통해 두 번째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19절에서부터 23절에 보면은 도마를 제외한 제자들에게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 드는 게 있다면 왜 제자들은 문을 닫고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 마가의 다락방이라 추정하는 이곳에서 집안의 모든 문들은 남김없이 다 닫았고, 이 제자들의 신변이 얼마나 두려움에 떨고 있었는가, 자신의 그런 어려움들을 이렇게 염려하고 있었는지 이렇게 엿보게 되어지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런데 이 문이라고 하는 그 장치가 가진 것이 그들이 가진 두려움, 그들이 가졌던 한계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그 문을 뚫고 오셨습니다. 그들의 한계를 넘어서 그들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들 가운데 오셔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에이레네라는 그런 말인데, 여기서 이 본문 외에 19절, 21절, 26절 세 번이나 이렇게 동일하게 쓰였습니다. 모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날 때에 하셨던 첫 인사. 이 평강, 샬롬이라고 하는 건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유대인 사이에 그런 보편적인 그런 인사말이죠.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러한 평범한 인사말을 넘어서 그러한 예수님의 구속사와 연결지어 그들 우리 가운데 죄로부터의 구속, 하나님과의 화해로 인한 그러한 평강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대신 흘린 그 피로써 주님께서는 그 평강을 이루셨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그 부활은, 이 부활 사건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평강을 선포하신 사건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평강은 세상이 주는 평강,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질적으로도 양적으로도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것은 그때뿐이고, 그리고 또 우리의 그러한 만족을 영원토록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그 평강은 완전히 다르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 수난과 부활 이후에 승천으로 완성이 되는 그 평강, 예수님께서 바로 그 평강을 제자들에게 주고 계시다. 이 평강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입니까? 예수님이 승천 후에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셨고, 그 성령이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평안이 우리 가운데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에 보면 노아와 그 가족들이 1년여 동안 방주 속에서 생활하는 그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어두컴컴한 그 갇혀있는 그 한계 속에서 한결같이 인내할 수 있었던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6장 16절에 보면은 위로부터 난 창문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위로부터 난 그 창문이 고작 1규빗 45cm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작은 배 규모에 비해서 작은 그런 창문이지만, 근데 그러나 그 배 안에 있었던 어둠에 갇혀 있었던 그 노아와 식구들에게는 그들에게 밝은 빛이며 또 소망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방주 안에 그 조그만 그 구멍으로부터 나오는 그 빛으로 말미암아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평강으로 말미암아 이들은 홍수 속에서 있었던 불안과 염려, 걱정들을 떨쳐버릴 수 있었던 그런 힘의 근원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방주에는 어떤 노를 젓는 것이거나 아니면 방향을 하는 조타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이 오직 방주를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 모든 생명의 주관자 되시고 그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절대적으로 안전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부활절 이후를 살아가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평강, 이 희망 없는, 평강이 없는 이 시대 가운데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 것이고 우리에게 평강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얻은 우리는 버림받고 소외받은 그 이들 가운데 하나님의 그 마음이, 이 하나님의 이 평강이 전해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참된 평강, 이 우리가 이 기쁨의 부활 절기를 보내고 있는 이때에 참된 평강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도마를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도마라고 하는 그 사람은 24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12 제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디두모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별명을 갖고 있었는데 이 말은 쌍둥이라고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 혹은 이중성이라는 그런 의미도 내포하고 있다. 왜냐하면 그가 가졌던 육적인 열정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6절에 보면은 그 도마가 나오는데 도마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가 가졌던 그 열정을 그 한 구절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열정에 비해서 영적인 믿음이 뒷받침되지 못했다라는 그 신앙 상태를 표현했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보이셨을 때 그는 어디에 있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24절에 그 도마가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이렇게 너무나 기쁜 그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왜 하필이면 도마는 없었던 것일까? 도마는 혹시 다 끝났어, 소용없어, 손에 못 박히고 창에 찔린 그것 다 보지 않았느냐, 회의적인 그런 마음, 무덤에 장사도 했고 큰 돌로 막았다, 이제는 각자 길 가야지, 이렇게 현실적인 마음을 가졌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 이러한 마음이 어찌 보면은 상식적일 수 있죠. 현실적일 수 있죠. 그러나 그에게는 25절에 보니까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 말을 그대로 듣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26절에 보면은 여드레 지난 그 이후에 다시 찾아오셨을 때, 도마를 찾아오셨을 때 다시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도마에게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도마는 무너지지 않았을까요? 아, 그때 예수님이 듣고 계셨구나. 예수님은 이렇게 도마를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왜 다시 찾아오셨는가? 도마가 가졌던 한계, 도마가 가졌던 편견을 깨기 위해서 찾아오셨다라는 겁니다. 고정된 틀이 있으면, 어떤 편견이 있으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하는 그런 방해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편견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나사로가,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인 나사로가 병에 걸려 죽게 되었을 때, 이때 너무나 긴박한 상황이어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아서 사람을 보냈습니다. 이때 나사로의 위독함을 알리고 얼른 가서 나사로의 병을 고쳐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지만, 그러나 이 나사로의 위독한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습니다. 그리고 도착하셨을 때는 이미 나사로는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마중 나온 마르다가 이렇게 한탄하듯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그러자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마르다는 편견을 갖고 있었지요. 예수님이 빨리 오셔서 병든 나사로를 고쳐주길 믿고 있었지만, 그래서 죽어버린 이 나사로를 살리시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던 것입니다. 이렇듯이 예수님의 행보는 언제나 파격이었다. 이 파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버리고 일정한 격식을, 규칙을 깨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분은 세리 마태에게 제자로 부르셨고요. 그리고 또 유대 지도층, 엘리트층이 아니라 하류층에게 제자로 삼는 그러한 행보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수많은 병자들도 치유하시면서 권세 있는 가르침으로 인기를 받았지만, 그러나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종교적 관행을 깨트리시면서 오히려 비난을 받으셨던 그 예수님의 그 모습들, 그 예수님의 그 파격적인 행보를 보이면서 우리 가운데 일깨워 주시는 메시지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뿐입니까? 그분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시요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고향에서 아시다시피 그 나사렛에서 그 주님의 그 지혜와 능력을 보고 사람들이 와 하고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졌던 편견과 고정관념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메시아로 영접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오는 본문에 의리의 제자였던, 주님과 함께 죽으리라 했던 그 제자였던 도마 역시 온전히 믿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미 자신의 그 수난을 예고했고 다시 살아나리라 이 부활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 믿지 못했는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한 믿음의 한계를 넘어 완전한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주님께서는 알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편견을 깨고 우리를 찾아오신 그 주님, 그 주님을 우리가 마음판에 새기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이전에 너희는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모두가 주님을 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결단코 주님을 배신하지 않을 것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닭이 울기 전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베드로, 그 베드로의 마음은 얼마나 비참했을까. 그는 완전한 실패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좌절에 빠진 그 제자를 찾아가신 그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양을 맡기시며 물으신 그 한마디가 무엇이었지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누가복음 22장 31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미 베드로의 실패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 베드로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찾아가신 그 이유는 무엇이냐? 베드로에게 그 실패를 재료 삼아서 반석과 같이 단단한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 네가 좌절하고 넘어지고 낭망했지만 너와 같은 그 사람들 찾아가서 일으켜 세우라라는 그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내 양을 너에게 맡긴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결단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엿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같은 주님의 사랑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거룩한 백성이라는 이름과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지만 우리 삶 속에서 얼마나 주님을 배반하고 또 부인하면서 살아왔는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였던 그런 때는 얼마나 많은가. 근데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무리 배반하여도 부인하였을지라도 결단코 우리를 포기치 아니하신다, 버리지 아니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자기의 몸을 보이시면서 이 못자국 난 이 손을 봐라, 옆구리를 만져봐라, 그렇게 말씀하신 그 목적이 있습니까?
바로 그 목적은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만져서라도 믿는 자가 되어라, 이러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있고 없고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요한복음을 쓴 요한은 이 믿음이라는 관점에서 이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이 도마의 이 불신과 의심을 잘 아시는 그 주님을 이렇게 그 이야기를 가져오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도마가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되자 그 창자국과 못자국을 만질 필요도 없이 그가 의심이 사라지면서 고백했던 그 한 구절이 있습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의심이 많았던 도마, 정말로 내가 그분의 이 자국난 것을 만져보지 못하면 난 결단코 믿지 않겠다라고 했던 의심 많았던 그 도마가 이제는 변하여져서 전승에 의하면 인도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 순교했다라고 하죠. 그 의심 가득했던 그 도마가 부활의 확신과 소망을 가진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시 찾아오셔서 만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 배신했지만 그들에게 기회를 주고자 하심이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보이신 그 사랑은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뜻이, 그 마음이 보이십니까? 오늘날 예수를 보지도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동시대에 예수님과 더불어서 살지 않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그 시대를 사는 우리가 더 복된 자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보이지 않아도 운행하시는 그 주님의 역사가 항상 우리와 동행한다는 사실을 기억함으로 이 기쁨의 50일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이야기를 하고 마칠까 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있는데 사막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헤매고 있습니다. 정말 그 땅은 불덩어리 같고 바싹바싹 마릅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땅을 터벅터벅 걷고 있습니다. 아들이 너무나도 절망에 빠져 있어서 그 눈으로 아버지, 이제 우리는 죽은 것 같습니다. 그냥 걸어서 뭐합니까? 그냥 여기서 죽읍시다. 이렇게 했는데 아버지가 격려합니다. 아들아, 저 눈앞에 무덤이 보이지 않니? 저 무덤은 희망의 징조다. 아니 아버지, 무덤이 어떻게 희망의 징조라고 말씀하십니까? 무덤이 있다는 것은 이 근처에 마을이 있다는 희망의 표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절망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십자가 죽음이 있기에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십자가 죽음에 머물지 않고 어떠한 두려움에 머물지 않고 그 부활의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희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